자, 여기서 이제 첫 번째 화학결합의 종류 해가지고 나오게 되는데, 화학결합의 종류 그러면 일단 뭐 세 가지 화학결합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죠. 이건 뭐 중학교 때 다 배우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가 금속결합이라는 게 나오죠. 이 금속결합은 말 그대로 금속 원자들 사이에서의 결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거는 뭐 금속 원자들은 어쨌든 앞에서 이온화 에너지, 뭐 전자친화도 이런 거 설명하면서 금속성이란 개념에 대해서 소개를 했었죠. 그러니까 금속이라고 하는 원소들은 주기율표상에서 주기율표가 뭐 이렇게 주기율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으면은 이 주기율표상에서 보통 이렇게 나누었을 때 이 왼쪽에 해당하는 여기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다 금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여기에 붕소하고 여기 실리콘, 그 다음에 여기에 저 밑에 antimony라고 하는 비소 뭐 이런 종류들, 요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 비금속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금속들의 경향은 일반적으로 비금속에 비해서 주변에 있는 최외각 전자들을 비교적 쉽게 빼앗기는 성질을 가졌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, 다시 말해서 그 얘기는 원자핵으로부터의 최외각 전자까지의 인력이 매우 약한 원소들, 그게 다 금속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금속 원자들은 이온화 에너지가 비교적 작은 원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최외각 전자들에 대한 원자핵의 인력이 매우 약합니다. 따라서 최외각 전자들이 자유롭게 원자들 사이를 운동할 수 있게 돼서 이게 원자 간 인력을 발생시킨다 그 얘기죠. 밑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요. 원자핵들은 질량이 큰 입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반면에 그 원자핵들의 인력이 별로 강하게 작용하지 못한 이 전자들이 이 원자핵과 다른 원자핵, 또 다른 원자핵들 사이를 자유롭게 왕래를 하게 되는데, 어쨌든 이 전자들이 왕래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이 원자핵과 원자핵 사이에 플러스 전하끼리는 인력이 생기지 않겠지만 마이너스 전하가 막 불규칙하게 운동을 하고 있으면은 그 마이너스 전하들이 요 근처를 지나갈 때마다 얘네들을 멀어지지 못하게 붙잡아주는 일정한 간격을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런 인력을 작용시켜 줄 수 있다. 그게 바로 금속결합의 특징이죠. 요거는 이제 음전하가 최외각전자가 한 개짜리인 원소들의 금속결합을 얘기하고 있고요. 그 옆에는 음전하가 두 개인, 한마디로 최외각전자가 두 개짜리인 원소들의 그 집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음전하 하나 가진, 한마디로 최외각전자가 하나밖에 없는 금속들의 경우보다는 최외각 전자가 두 개짜리인 금속들이 좀 더 금속 결합이 강해진다. 왜냐하면 전자가 더 원자핵과 원자핵 사이의 전자들의 개수가 좀 더 늘어나니까 요것들 사이의 인력이 좀 더 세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전자는 두 원자핵 간 거리가 좀 더 멀고요. 여기는 좀 더 가깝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또 하나 그 사이에 껴있는 전자 역시도 플러스 1이라고 하는 원자핵들로부터 인력을 받고 있으니까 쉽게 떼어낼 수 있고, 플러스 2가 돼버리면 요 사이에 있는 전자들은 떼어내기가 좀 더 어려워지고, 이런 경향성들을 이 금속결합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전자들, 요걸 갖다가 자유전자라고 부르게 되는데요. 이 자유전자는 특정 원자에 종속되지 않으니까 금속 결합을 하고 있는 화합물들은 보통 전류가 흐르는 특징을 가진다. 이렇게 다 중학교 때 배웠을 겁니다. 여기서 한쪽 방향에서 말 그대로 전자들을 왕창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은 이것들은 뭐 종속되지 않았으니까 이 전자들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서로서로 다 밀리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특정한 방향으로 전자들의 흐름, 그 흐르는 방향, 요걸 갖다가 전자들의 흐르는 방향의 반대 방향을 우리가 보통 전류의 방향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금속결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유기화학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지만 개념은 잘 알고 계셔야 돼요. 왜냐하면 나중에 뭐 11번, 원자번호 11번인 소디움 원자하고요. 그 다음에 원자번호가 12번인 마그네슘 원자하고요. 이런 종류들은 유기화학 반응에서도 종종 꽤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. 소디움하고 마그네슘 둘 다 금속이니까 똑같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고, 소디움이라고 하는 이 나트륨이라고 하는 소디움은 최외각전자가 하나짜리고요. 그 다음에 마그네슘은 최외각전자가 두 개짜리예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소디움 원자는 어쨌든 최외각전자 여기 왼쪽에 있는 A그룹에 해당하는 거고요. 마그네슘은 B그룹에 해당하는 거겠죠. 그래서 인력은 소디움이 가지고 있는 이 홀전자가 마그네슘이 가지고 있는 이 전자들보다는 좀 더 약합니다. 그래서 이걸 여기 두 개의 금속만 딱 봐도 똑같은 금속이 아니라 요 나트륨이라고 하는 소듐은 어쨌든 최외각 전자를 더 마그네슘보다 쉽게 잃어버릴 수 있는, 그래서 양전하를 가지기 더 쉬운 금속이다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, 마그네슘의 경우는 그거보다는 인력이 좀 더 세니까 얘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더 전자들을 제공하는 능력이 떨어진다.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. 뭐 그런 정도로 일단 금속결합은 소개하기로 하고요.